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담의 갈비뼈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요? 음, 음, 사람의 갈비뼈 개수는 남녀 모두 열두 쌍이라고 해요. 그런데 음, 예전에는 우리가 갈비뼈 얘기를 참 많이 했었어요. 우리 성장기 때는. 그래서 남자는 갈비뼈가 하나가 모자르다. 이런 좀 무, <laughs> 이런 무시, 무식한 소리를 좀 하고 살았죠. 그래서 이런 소리도 제가 들었었어요. 어, 의사들이, 의사들이 성경을 믿지 않는 이유가, 아니, 아담의 갈비뼈를 하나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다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봐라. 아, 교회 다니는 것들 무식해가지고. 남자 갈비뼈가 그럼 하나가 모자라야지. 다 똑같다고. <laughs> 성경 거짓말이라고. 그래서 참 믿지 못한다는 이런. <laughs> 아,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우스운 일인데요. 아마 그렇지만 아주 아주 너무너무 상식적이라서 또 성경은 또 상식적이지 않을 거라는 생각해서 이 성경을 또 어, 믿지 않고 요즘 청소년들도 그런 오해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아주 오래된 이런 얘기를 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거 가지고 자료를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그래도 그때는 그 갈비뼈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요즘은 그래도 성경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식어가지고 청소년들도 볼 게 너무 많고 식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좀 안 한다는 것도 아쉽습니다. 근데 우리가 잠깐만 생각을 해볼까요? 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우리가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어디가 아파서 수술을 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어, 다치거나 어떻게 돼가지고 한쪽 다리를 자를 수, 잘라야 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한쪽 팔을 잘라야 하는 안타까운 일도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하나님은 그 아하와를 만들기 위해서 아담의 그 갈비뼈 하나를 취했다고 이제 처음 수술을 했다고 하는데, 하, 내가, 아, 제가 김명연 그 교수의 그 설교를 듣고 그걸 알았어요. 요즘 김명연 그 교수의 그거 강의를 많이 들은 사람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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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으니까 다들 음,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한번 짚어보고 싶었어요. 우리가 수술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좋지 않은 게 다리에 생겨서 다리를 하나 잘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이는 아직도 이십 대예요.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여자라고 생각해 봐요. 그리고 아니 아니 남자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다. 남자라고 생, 아직 결혼을 앞두고 있는 청년인데 아, 다리를 하나 잘라낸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좋은 아가씨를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근데 아가 이제 그 아내가 아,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는데 다리 하나가 없을까 봐 전전긍긍.
할까요? 만약에 했다면 아기를 낳았을 때 그 아이가 다리, 다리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태어났는데 두 다리가 멀쩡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 디엔에이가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갈비뼈를 다섯 개를 없앤다고 할지라도 다시 태어난, 그로, 그의 씨로부터 태어난 아기는 갈비뼈가 정상입니다. 맞죠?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정말 간과하고 그동안 아담의 갈비뼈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면 그런 식으로 의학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주 간단할 것 같아요. 천국에 가면은 아담은 딱 티가 난다고 해요. 일단 배꼽이 없고 갈빗대가 하나 모자라요. 아담만 모자라요. 그러나 그의 후손들, 그의 씨들은 또 우리가 이렇게 어, 전 인류가 살고 있는데 그의 인류들은 아담으로부터 이렇게 발생한 인류들은 갈비뼈가 다 똑같습니다. 정상이에요. 열두 쌍씩. 더 이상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유전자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전자를 갈비뼈를 열두 쌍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한, 한 사람의 뼈를 그, 그거를 없앤다고 해도 그의 유전자는 그대로 유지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한 갈비뼈를 가지고 태어난답니다. 무엇이든 마찬가지죠. 지금도 아, 이제 유전적으로 이제 어, 문제가 있어서 어, 뭐 정신적이나 이런 것들이 유전적으로 유전이 되는 것도 되는 거는 있지만 이런 뼈를 없앤다던가 어, 뭐 하나 다리를 <laughs> 잘라낸다던가 해도 이세는 그의 유전자가 건강하니까 건강하게 태어나겠죠. 자, 오늘은 음, 너무 재밌네요. 감사합니다.